네, 다음 연사분 모시겠습니다. 다음 연사는 전 김부사 사령관이셨고 현재 우리공화당의 천만인 무료 석방 본부 공동대표이신 허평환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들이 오늘 드디어 청와대 정문 앞에서 기자회견을 갖게 되었습니다. 지난 3년간 또 창당 이후에 2년간 저희들은 서울역과 광화문 광장, 때로는 이 청와대 서쪽에서 집회를 하면서 문재인 정권의 각성을 촉구하고 일깨우는 집회들을 했습니다마는 오늘 처음으로 이 청와대 앞에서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들이 여기 온 이유는 정말 도저히 더 이상 이 문재인 정권을 그대로 두고는 우리 국민 개개인들의 행복은 물론이요, 이 대한민국 체제 존립 자체가 위협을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의 이를 경고하고 문재인 정권에게 즉각적인 퇴진을 촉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이번 조국 법무부 장관의 사퇴를 보면서 2005년 과거 박근혜 대통령 정부 같으면은 중도 사퇴 다 했습니다. 조국보다 훨씬 못한 한두 가지의 국민적인 의혹만 있어도 청문회까지 가지 않고 총리 세 사람과 장관 수명이 중도 사퇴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문재인 정권에서는 대통령이란 문재인 자신이 취임사에서 과정이 공정하고 결과가 정의로운 나라를 만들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과정이 정말 공정합니까? 그리고 그 결과가 정의로운 결과가 나올 것으로 기대를 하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문재인 정권에 기대할 것이 없다고 봅니다. 조국이야 지금까지 나온 행위를 보면은 저거는 논의할 가치도 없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가 진정 이 자리에 온 근본 목적은 이 문재인 씨가 국민적 분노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스스로 대통령 자리에서 물러나는 것만이 문재인 대통령 자신을 위한 것이고 이 대한민국을 위하는 것이고 우리 국민을 위하는 길이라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고 결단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문재인 씨는 대통령 취임하자마자 직후에 미국을 방문해서 백악관 방명록에 대한민국 대통령이라고 문재인이라고 기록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우리 종북 좌파들이 집회 시에 대한민국의 미국 식민지를 비아냥거리면서 쓰는 용어가 대한민국입니다. 그들은 대한민국이 아닌 대한민국에 살고 싶다고 하고들 있었습니다. 우연한 실수인지 의도된 표현인지 모르지만 백악관 첫 방문 시에 대한민국 대통령 문재인이라고 써 있었습니다. 의회 연설에서 외교를 내전이라고 했습니다. 자기는 촛불혁명 정권이라고 했습니다. 촛불 정권 현장에 뭐가 말씀 줄 압니까? 자본주의가 문제다. 사회주의가 답이다. 북한이 우리의 미래고 희망이다. 이석기 석방하라. 이런 구호가 나붙어 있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삼성 이재용 부회장 마네킹을 초연대 앞에 세워놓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촛불혁명의 진실입니다. 그리고도 문재인 씨는 대한민국 대통령이라 할 수 있습니까? 뿐만 아니라 취임 이후에 한 번도 10월 1일 국군날 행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승만 대통령 건국 71주년, 70주년, 69주년 행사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 건국 자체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평창올림픽에 북한 교인들까지 있는 자리에서 평생 간첩질하다가 전향하지 않고 죽은 신영복이를 가장 존경한다고 했습니다. 지난번 G20 동경 방문 시에는 제1조총령 간첩이었던 서성을 동포 간담회에서 존경한다고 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럴 때까지만 해도 우리 국민들은 차마 저 양반이 이 대한민국을 버리고 갈 것으로 생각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잘해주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나 지금 못했습니까? 일본과 완전 반일 감정을 부추기면서 평화 경제 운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일 정보보호협정은 단순한 일본과의 군사정보보호만 아닙니다. 한미일 삼각동맹으로 북중러의 공산체제를 견제하는 우리의 안보의 근본 틀을 구성하는 한 요소입니다. 이를 어제 대통령 주재하에서 폐기시켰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모습을 보면서 정말 대한민국을 걱정하는 우리 국민들, 특히 우리 공화당 입장에서는 도저히 간과할 수 없어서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국민 여러분, 문재인 정권의 실상을 정확하게 인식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일어나십시오. 더 이상 침묵은 이 자유대한민국을 포기하는 것이고 우리의 자유와 정의로운 삶을 포기하는 겁니다. 문재인 정권에 경고합니다. 더 이상 국민을 기만하지 마시고 솔직하게 내려오십시오. 문재인 씨 퇴진만이 정말 문재인 씨와 그 자신을 위하는 것이고 우리 국민을 위한 것이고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하는 길이고 우리 8천만 동포를 위하는 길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호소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문재인 대통령님, 제발 이제 그만두고 자진해서 퇴진해 주십시오. 문재인은 퇴진해라! 감사합니다.